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태수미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면서 모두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알고 보니 태수미는 딸을 지키기 위해 희생한 엄마 고래가 아닌 남의 둥지에 새끼만 낳아놓고 도망가버린 뻐꾸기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드라마 우영우의 찐보스이자 빌런으로 등장한 태수미로 인해 앞으로 우영우에게 벌어지게 될 충격적인 첫 번째 반전 스토리를 준비해봤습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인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우영우 십 화로 가보겠습니다. 태수미는 우광호를 찾아와 영우를 미국으로 보내자고 말합니다. 미국 보스턴에 태산 해외 사무소가 있는데 그곳에 영우를 보내 국제 변호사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자는 얘기였죠. 하지만 촉이 좋기로 유명한 우광호에게 태수미의 그럴싸한 제안은 전혀 먹혀들지 않았죠. 법무부 장관이 되려는 자신의 앞길에 방해가 되는 영우를 치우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였으니까요. 그러자 태수미는 전략을 바꿔 우광호의 능력을 걸고 넘어집니다. 평생 지켜줄 것도 아니면서 자폐가 있는 영우한테 전문 의사나 상담사를 붙여줄 수 있는 능력은 있냐고 말이죠. 그러면서 자신은 영우를 설득해서 미국으로 보내기만 한다면 영우한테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런 궤변에 속아 넘어갈 우광호가 아니었죠. 그동안 코빼기 한번 안 내밀고 이기적으로 살더니 이제 와서 낯짝 두껍게 꼴에 엄마질 하려고 한다며 제대로 한방 먹여줬으니까요. 그러자 태수미는 결국 이성을 잃고 밑바닥 본성을 드러내고 말았죠. 영우만 낳아주면 평생 내 눈앞에서 사라지겠다며 영우 앞세워서 나한테 뭐 복수라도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 돈이야? 선배, 나한테 돈 뜯어내고 싶어서 이러는 거야? 와우, 이런 미친. 정말 쌍욕이 나올 뻔한 순간이었네요. 그동안 전 영우 엄마에게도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아이를 낳은 엄마 입장에서 자식을 포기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더군다나 로펌 집안의 딸이었던 태수미가 부모 몰래 아이를 낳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에 적어도 자신의 부모와 극딜을 통해 우광호와 영우를 보호했을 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태수미는 진짜 인간 이하의 엄마였네요. 그냥 우광호를 자신의 인생에서 떨쳐내버릴 목적으로만 영우를 낳아서 준 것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자신의 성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런 여자에게 다시 우영우를 맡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럼 이런 악독한 태수미로부터 우영우를 보호하려면 우광호가 앞으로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할까요? 제 생각에는 한바다 대표인 한선영 밖에는 없을 듯합니다. 우광호에게는 태수미를 막아낼 힘이 없으니 적어도 태수미에게 치명타를 줄 수 있는 날이 시퍼렇게 잘 벼려진 한선영의 진짜 칼이 필요할 테니까요.
이를 위해 우광호는 다시 한선영을 찾아갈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 한선영에게 말했던 그 약속 지키러 왔다고 말하겠죠. 참고로 우광호는 영우와 태수미가 법정에서 처음 만났을 때 한선영을 찾아가 대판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우광호는 한선영이 태수미를 잡으려고 우영우를 취직시킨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이때 우광호는 한선영에게 우영우를 취직시켜준 대가로 결정적인 순간에 딱 한 번만 태수미를 잡는데 우영우를 써먹게 해준다는 약속을 했었죠. 이 세상 그 어떤 곳도 자폐를 가진 영우한테 기회를 주지 않았는데 한바다가 그런 기회를 줬으니 영우한테 그 어떤 원망을 듣더라도 태수미를 잡게 해주겠다고 말이죠. 결국 우광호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다 바쳐 지켜온 딸 영우를 태수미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한선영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자폐를 가진 태수미의 혼외 자식이 한바다에 근무하고 있고 태수미는 그런 혼외 자식을 이십육 년간 버린 것도 모자라 또다시 딸을 미국으로 보내려는 수작질로 큰 상처를 주고 있다고 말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영우도 큰 상처를 받겠지만 이 또한 영우가 세상을 배워나가는 한 걸음이 될 거라고 봅니다. 고래가 아닌 인간 엄마는 때론 자기만 살려고 아이를 버리는 나쁜 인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